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스포트라이트 사진관에 도착했어요.
오늘 취업사진 이벤트가 있어서 저희가 여기서 취업사진을 찍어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그럼 저희 준비하는 모습을 보러 가실까요?
보실까요?
이 표지를 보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야!
뭐라고?
첫 번째 분들이 헤어와 메이크업을 받고 있습니다.
평소에 이렇게 풀 세팅 해볼 일이 얼마나 있겠어, 맞지?
아, 그치. 이렇게 다 해주는 거 좋겠다. 그러면 취업사진 찍은 분 인터뷰하러 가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치맥리더스 3기 김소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취업사진관 이벤트 혹시 지원하신 이유가 어떻게 되세요?
이유는 이제 취업을 더 좋은 곳을 하려면 또 사진도 좋게 나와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어서 네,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네, 당첨이 되셨는데 혹시 당첨된 사연이 어떻게 되셨는지 저희가 여쭤봐도 좀 될까요?
당첨된 사연은 이제 저도 취업을 준비를 계속 하다 보니까 사진에도 조금 성의를 많이 들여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런 게 좋은 게 있어서 이렇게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렇게 사연을 적으신 거세요?
네.
아, 그럼 저희가 신청되셨다고 문자가 왔었을 때 그 기분을 5글자로 표현해 주신다면?
네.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페스티벌에 방문해 보신 적 있으세요?
작년에 매일신문 기자단으로 치맥 페스티벌에 방문한 적이 있어요.
그러세요? 혹시 어떤 부분이 좋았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되게 대구에서 하는 특색 있는 축제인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혹시 올해도 방문할 의사가 있으신가요?
네, 이거 취업 사진 찍었으니까 올해도 친구들이랑 방문할 예정입니다.
네, 꼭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첨된 걸 알았을 때 기분을 5글자로만 표현해 주신다면?
아싸 개인.
아싸 게이드. <laughs> 아, 치맥 페스티벌 방문해 보신 적 있으세요?
작년에 잠깐 들렸었는데 제대로 즐기진 못해서 아쉬워서 이번에는 꼭 한번 참여해보고 싶어요. <laughs>
아, 진짜요? 아, 이번에는 그럼 꼭 치맥 페스티벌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치킨이 가장 맛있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아, 작년 치맥 페스티벌이라고 <laughs> 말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센스 있습니다.
<laughs>
<laughs> 2019년 대구 치맥 페스티벌에 혹시 왔으면 좋겠다고 하는 연예인 따로 있으신가요?
저요? 저 다비치요.
다비치요? 아, 다비치 좋아하세요?
예. 아니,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아, 그 치맥 페스티벌 하면 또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있으신가요?
단어요? 저는 치킨, 치콜.
치콜?
예, 치콜.
아, 치킨콜라.
네네.
네, 치킨콜라. 좋고 선호하시는 쪽으로 골라주시면 되십니다.
예. 아, 알겠어요.
네, 후라이드 대 양념.
저는 양념이요.
치킨콜라 대 치킨 맥주.
치맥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대구 치맥 페스티벌에 방문하신 적 있으세요?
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아, 한 번도 안 가보셨어요? 아, 저희 치맥 페스티벌에 지금 준비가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럼 올해는 꼭 치맥 페스티벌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이벤트에 참여한 이유가 어떻게 되세요?
어, 제가 그 치맥 페스티벌 페이스북을 이번에 처음 알게 되었는데 들어가니까 이벤트를 하고 있길래 안 그래도 제가 지금 4학년이라서 곧 졸업하는데 취업 때 쓸 이력서 사진도 새로 찍어야 하고 해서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됐어요.
네네네. 치킨이 혹시 가장 맛있었을 때가 언제인가요?
치킨이요?
네, 치킨 가장 맛있게 먹었어요.
하루 종일 학교에서 공부하고 좀 힘들게 열심히 보내고 나서 집에 오기 전에 저녁에 치킨을 시켜놓고 배달 올 동안 제가 집에 가서 보면 이제 치킨이 도착해 있을 때 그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때가 진짜 꿀맛이죠. 저도 그렇습니다. 치맥 페스티벌에 방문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 네.
방문하셨을 때 혹시 좋았던 점이나 뭐 인상 깊었던 점 있으세요?
가서 그냥 친구들이랑 같이 가서 사람 많은 곳에 노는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첫 월급을 받게 된다면 혹시 어디에 쓰이고 싶으세요?
첫 월급 받으면은 지금 아직 너무 먼 얘기라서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네.
부모님 선물 사드리지 않을까.
아. <laughs> 네, 그럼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촬영한 취업 사진으로 꼭 취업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취업사진 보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태웅 씨는 취업사진 찍으셨나요?
저 찍었죠. 옛날에. 바꿀 때 됐는데.
신청한
아깝겠다. 소연 씨는 찍으신 적 있나요?
아니요.
저도 없습니다.
내년에 찍지 않을까요?
저는 아마 못 찍을 듯 싶습니다.
예쁘시나요?
저희 지금 12시부터 와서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나 사진인 줄 알고 이러고 있었는데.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각도기로 잰 줄 알았어요.
치맥리더스 화이팅!
화이팅.
치맥 페스티벌 화이팅!
화이팅. 이거 쓰겠나?
정민이 화이팅!
각도기 대고 찌셨나요? 자르셨나요?
지금은 메이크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이란 지금도.
하지마. 지금은 메이크업을 진행하고 나오시고 계십니다. 어머나.
아, 이거 알아? 이야.
지금 사진을 찍고 있는데요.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치맥리더스 3기 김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취업 사진관 이벤트 혹시 지원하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아, 저 이제 4학년이라서 곧 취준생이 되는데, 저 취업 사진도 필요하고 좋은 경험 남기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 취업 메이크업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받아보셨을 때 혹시 어떠셨어요?
전문가는 다르구나 라는 걸.
<laughs> 그랬어요? 취업 사진관 이벤트 혹시 지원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아, 친구가 이거 있다고 댓글에 언급을 해줘가지고 알게 돼서 지원하게 됐어요.
치킨이 가장 맛있었을 때는 언제이신가요?
치킨이 가장 맛있었어요. 그건 다 맛있죠.
아, 다 맛있으세요? <laughs> 취업 사진 혹시 받아보셨나요?
아니요, 아직 그 포토샵 중이시라고 하셔서
아, 네. 찍었을 때 혹시 기분이 어떠셨어요?
몸이 많이 삐뚤더라고요. 그래서 작가님이 몸이 이렇게 삐뚤세요 하셔서 <laughs> 많이 민망했습니다.
네. 취업 사진관 이벤트에 지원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안 그래도 이제 취업 준비하면서 이제 방에 혹은 도서관, 카페만 박혀 있었는데, 네, 취업 이 사진 이벤트 참여하면서 이제 좀 본격적으로 뭔가 취업에 대해서 도전도 시작하고, 네, 분위기도 이제 전환 좀 해볼 겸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 당첨된 문자를 받았을 때의 소감을 5글자로 표현해 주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나 좋았음. <laughs>
좋았어요. 아, 네, 저희도.
이거 콜이 처리되죠?
<laughs> 치맥 페스티벌 혹시 방문하신 적 있으세요?
네네.
언제 방문하셨어요?
작년인가 비 엄청 많이 올 때. 작년요.
작년에 오셨어요? 올해 목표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올해 목표. 올해 목표. 올해 안으로 저는 공기업을 갈 겁니다. 네, 그냥 목표 끝이에요.
멋지십니다. 아, 멋지십니다.
감사합니다.
취업 관련 뭐 메이크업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오늘 받아보신 거 어떠셨어요?
뭐 살다 보니 이런 것도 받아보네 싶고 너무 받는 동안에도 기분이 좀 좋고 뭔가 자꾸 들뜨게 되더라고요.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네, 잘 나온 것 같으세요?
네, 제 얼굴이 아닌데 지금. <laughs> 좋습니다.
<laughs> 네, 꼭 취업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치맥 페스티벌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치맥리더스 3기 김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혹시 대구 치맥 페스티벌 오신 적 있으세요?
네.
아, 네, 있으세요? 언제 오셨어요?
작년에 갔어요.
아, 작년에 오셨어요? 아, 근데 혹시 어떤 부분이 가장 좋았나요? 치맥 페스티벌에서?
어떤 부분이 좋았죠?
아, 시끄러운 거?
<laughs> 활기, 젊은 거 활기.
젊은 거? 네.
아, 그렇구나. 그럼 이번에도 혹시 올해도 방문할 의사가 있으세요? 아. <laughs> 네, 올해 치맥 페스티벌에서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
글쎄요.
취업사진 이벤트에 흔쾌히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혹시 이렇게 특별히 참여해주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이유보다도 이제 뭐 저 위원장님하고 의논해서 이제 재능 기부 때문에 하게 된 거죠.
네.
그리고 취업하시는 분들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대구 치맥 페스티벌을 위해서 이렇게 좋은 재능을 기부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취업 메이크업을 할 때 특별한 팁이 따로 있으신가요?
선명하고 자연스럽게.
네. 아, 보니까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네, 따로 팁 같은 게 있을까요?
그냥 본인에 맞게 조금 편안해 보이는 인상으로 선명하게 깔끔하게 자기의 장점을 살리는 그런 메이크업을 하면 더 좋겠죠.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인터뷰를 마치겠고요. 저희 치맥 페스티벌 꼭 참여해주셔서 다음에 꼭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치맥리더스 3기 김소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구 치맥 페스티벌 참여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아직 참여해 본 적이 없어서 올해는 꼭 참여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올해 치맥 페스티벌에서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취업 이벤트에 흔쾌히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혹시 이렇게 참여하게 해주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네. 좋은 취지에서 하는 것 같고 젊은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서 저희 사진관에서 취업 이벤트 진행해 드리면서 저희도 홍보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좋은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참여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대구에 있는 많은 사진가들 중에서 우리 스포트라이트만 갖고 있는 특별한 장점이 있다면 혹시 무엇일까요?
우선 저희 사진관은 다양한 컨셉 룸이랑 그리고 넓은 공간이 있어서 다양한 컨셉으로 여러 가지 이미지의 배경을 선택하셔서 다양한 사진 찍을 수 있어서 오시면 좋은 사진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보정도 저희가 굉장히 잘하니까요.
저도 둘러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그럼 저희 치맥 페스티벌에 이렇게 참여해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촬영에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취업사진 이벤트 끝났습니다. 우! 당첨자분들이 이 사진으로 꼭 취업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취뽀하세요, 취뽀.
그러면 오늘도 끝!